안녕하십니까. 저는 쿠돈의 어, 행동대장 윤 에디터라고 합니다.
이 사장입니다.
그걸 왜 굳이 강조를 해요?
아, 요즘 뭐 바지 사장 이런 것도 좀 많잖아요.
<laughs> 어, 훅 들어오네.
나는 바지 사장이 아니다. 난 실세다.
어, 재밌네. <laughs> 아, 바지 사장이 아니, 내 돈으로 한다.
<laughs> 네.
오늘 하게 될 이지부스트 칠백도 세 족이나 됐잖아요.
네. 제가 진짜 눈에 불을 켜고 칠백을 세 족을 구해가지고 한 족은 제가 신고 하나는 쿠돈의 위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세 족이라면서 하나는 팔고, 어, 쿠돈에서 안 팔았어요?
하나는 팔았죠 이미. 쿠돈 통해가지고.
아, 잘했어요. 그 당첨, 세 족이나 당첨된 비결이랄까?
음, 저도 안 돼요 한국에서는.
네. 음.
그래서 요즘에는 좀 이지 서플라이 쪽을 많이 노리고 있어요.
이 페이지예요? 뭐 어떤 거예요? 그런 거 설명을 해줘야죠, 친절하게.
아, 우리 KanyeWest 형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직영 쇼핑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음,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은 관세.
관세가 얼마나 붙어요? 대략 한화로?
팔만 원 정도,
resell 값이 지금 이지 칠백 정도가 오십 정도?
한 오십, 오십에서 오십오 사이?
발매가가 얼마죠?
한국에서 삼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그, 그, 그게 그거 아니야? 이만 원 이득 본 거네.
아니, 미국에서는 삼백 불이에요 이게.
예.
그리고 카니에가 가졌던 철학 중에 하나가 사람들 모두가 신을 수 있는 신발을 만드는 게
그래, 사람을 모두를 신을 수 있게 만드는 게 사십만 원이냐? 어?
한 <laughs> 단어가 빠진 것 같아요.
예.
비싸게 모두가 신을 수 있는. 심지어 제가 확인했을 때는 전 사이즈가 아직 다 있어요.
어, 사시고 싶으신 분은 이지 서플라이 아직도 전 사이즈가 남아있답니다.
네, 녹화 기준으로.
예.
아, 그 소식은 참고로 우리 쿠돈 에디토리얼에도 올라왔어요.
예. 아, 인스타에도 올려줍시다, 우리. 빨리 이거 하라고.
알겠습니다.
예. 자, 어쨌든 이지부스트 칠백.
언박싱을 해보죠. 이거 참고로 이거 처음 여는 거니까 그 주인의식을 갖고 데미지 안 가게 조심조심.
예. 아, 내, 내가 주인도 아닌데 주인의식, 의식만 가지면 뭐예요?
<laughs>
고생했다고 선물로 뭐 하나 주든가 그러지도 않아놓고. 아, 이쁘긴 엄청 이쁘네. 와, 진짜 이쁘다.
제가 소장했던 Yeezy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거든요 이게.
아, 진짜 이쁘다. 아니, 너무 이쁘다. 할 말을 잃었네. 자, 어쨌든 이제 첫 번째 디자인.
전 개인적으로 봤을 때 웬만한 그 어글리슈즈 라인 중에서 독보적으로 이쁘지 않나 이런 거를 좀 감히 말해볼게요.
음. 어, 진짜, 진짜 공감해.
네.
아, 뭘 또 간이.
<laughs> 제가 앞으로
<laughs> 아, 단어 선택이 상당히 올드해.
뭐에 제일 감탄했냐면 흰색이나 검은색 신발을 즐겨 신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코디 때문이거든요.
네.
오렌지 컬러도 있고 레몬 그린이라면 그린이죠. 다양한 컬러가 있는 반면에 정말 어느 룩에도 어울리는 것 같아요.
심지어 이게 삼백오십이나 오백에 견줘봤을 때 완전 다른 디자인이잖아요.
네. 네. 트리플 S 나왔을 때 사람들이 평이 안 좋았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봤을 때 이런 흔히 말하는 대디슈즈라고 하잖아요.
아,
대디슈즈, 어글리슈즈라고 얘기하는데 처음 나왔을 때는 반응이 호불호였었거든요, 완전.
맞아. 오백도 처음 나왔을 때 <laughs> 뭔지 알죠?
약간, 약간 이거 바둑알 같이 생겨가지고, 예.
아, 막 바닥 봐도 막 최면에 빠져들고 있다.
<laughs>
너는 지금 구독을 누르고 있다. 이런 느낌. 저따구로 만들었냐 이랬는데 신다 보고 어디다가 옷을 입어도 다 예쁜 거야.
음, 맞아요.
트리플 S랑 거의 동급이라고 봐요.
아, 그래요.
이 칠백 모델은.
발렌시아가나 Yeezy 같은 경우는 좀 선구자 느낌이고 오히려 이런 컬러를 따라하는 다른 브랜드들이 있어요. 이거 퓨마에서 나온 신발 중에서 <laughs> 네.
아, 나 보고 진짜 와, 표절이야.
근데 그런 브랜드가 따라할 정도면은 뭐 트리플 S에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라는 걸 반증하지 않나.
아, 진짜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곳곳에 숨은 스카치가 있어요.
이거 플래시 빵 터트리면은 이렇게 삼선이 나와요.
어, 그러니까 숨겨놨어.
네.
나 아디다스입니다. 이걸 숨겨놔서 뭔가 더 센스 있는 느낌?
맞아요. 저번 블레이저랑 다르게 약간 좀 톤이 높으시네요.
아니, 나도 이거 사고 싶거든.
음, 아, 사이즈만 딱 맞으셨으면은 저희 쿠돈에서 사가시면 되는데
예. 선물로 주겠다 이런 말은 안 하고 사가라고. 예?
직원 할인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양아치네. 언제는 자기의 동반자라면서 막 어? 자, 이제 그러면은 착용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이즈 기준이 이백육, 재팬 사이즈 이백칠십이에요.
이백칠십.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데?
네, 솔직히 살짝 타이트해요. 제가 신었을 때.
어,
똑같은 사이즈를 지금 이 주 정도 실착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은 이지는 반업이나 정 사이즈로 가시면 돼요. 이지를 신는 방법이 딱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끈 다 풀고 통통하게 신는 거?
네네, 끈 다 풀고 통통하게.
나, 나 그거, 그, 존나 구리던데.
아, 그래요? 나 모든 이지를 그렇게 신는데?
아, 뭐 이상해.
왜냐면은 이지부스트가 왜 이지게요?
카니가, 카니가 이지니까 이지부스트죠.
음,
카니가 나는 예수다.
이지라고 한 이유는 그냥 쉽게 벗고 쉽게 신고 편하게 신고.
예. 나는 그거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전에도 닉네임이 이지였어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이게 패션으로 넘어오면서 이지가 아니라 원래 그러니까 뭐 에이케이엠, 에미넴, 에이케이에이 슬림 쉐이디 이런 것처럼 칸예웨스트 에이케이에이 이지가 있어요 원래.
뭐 도끼 에이케이에이 곤조 막 이런 식으로.
어, 그런 것처럼.
음, 그 부분 제가 틀렸을 수 있는데 확실히 칸예웨스트가 주로 이렇게 코디를 하는 거 보면 다 이렇게 풀어 헤치더라고요.
음.
풀어 헤치고 그 요즘 한창 유행하는 그 모내기 패션, 저도 그게 편하기도 하고 제가 좀 카니에 빨아서 그러니까 좀
음. 음. 언제는 지가 지 입으로 지 그 스펙이 카니에 웨스트랑 똑같다 그러질 않나.
그러니까 최고.
칸예웨스트 thank you.
저는 개인적으로 이지부스트 삼백오십도 똑같이 이제 끈을 풀어가지고 신거든요.
음.
이지부스트 같은 경우 좀 아 이거 끈을 풀었는데도 좀 작은 감이 있다 하신 분들은 깔창을 다 빼서 신거든요.
아니 사이즈를 큰 걸 신으세요 그러면은. 어, 모든 이지부스트가 좀 딱 맞게 신어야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나이키 신발 잘 안 신지만 그래도 하나 신었던 게 맥스 구십칠 아시아 있잖아요.
음.
아시아 오지. 그것도 이백칠십 사이즈를 신었어요. 항상 약간 살짝 조이는 느낌? 이거를 끈을 안 풀었을 때는 맥스 구십칠이랑 사이즈감이 비슷하게 느껴졌어요.
음.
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끈을 저처럼 풀어가지고 다니시거나.
아, 어. 삼백오십이나 오백이나 칠백이나 사이즈는 다 비슷비슷하니까 그냥 사이즈 같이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굽이 어느 정도 돼, 요즘에 굽 크기가 엄청 중요해요, 신발에 있어서.
예.
왜냐면은 트리플 S 같은 신발이 나왔기 때문에 어, 딱 요 정도, 요 정도 됩니다.
음.
굽이 요 정도면 몇 센치 정도지? 줄자 좀 가. 어,
에? 칠 센티미터?
예.
그러니까 낮은 편, 절대 낮은 편이 아니고, 예.
아, 높지. 이 정도면 높은 거죠.
높아가지고 좀 약간 저 같은 사람이 신기 좋은.
구, 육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이제 하이탑에 이만한 깔창 넣어서 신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신으셔도 충분히, 예, 자신감 업할 수 있는 신발입니다.
<laughs> 네.
생활을 했을 때 편해요?
너무 편합니다.
어,
왜냐면은 여기 밑에 부스트 폼이 깔려 있거든요. 신으면서도 충격 흡수라던가 장시간 걸어도 전혀 무리 없습니다.
발이 편할 수밖에 없어. 자, 스타일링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연출하면 좋을지 얘기를 좀 해봅시다.
제가 이 이지부스트 칠백 웨이브 러너에 추천하는 스타일링은 흔하게 입을 수 있는 애슬레저 룩 있잖아요.
음.
이번에 뭐 칼라바사스도 출시가 되었고 트레이닝복에 약간 양말을 같이 코디해서 신는.
이렇게 발목까지 올라온 라운딩 돼 있는 거 막 이렇게 두 줄로 막 축구 양말처럼 뭐 이런 거 신고, 챔피언 같은 브랜드에서 되게 조거 팬츠 같은 거 예쁘게 잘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뭐 그런 거 이렇게 안에다가 집어넣고.
신발 색감 자체가 워낙 화려해가지고 저는 좀 무채색으로 많이 입어요.
음.
위에는 좀 약간 뭐 쥐색이라던가
쥐색이 무슨 색이에요?
쥐,
쥐가 다람쥐도 있고 뭐 회색쥐도 있고.
다람, 다람쥐색은 아니고 좀 약간 그 시궁창쥐 같은
예. 시궁창쥐가 무슨 쥐예요?
회색.
나는 뭐 어떤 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일단은 한 작년쯤이 유행이긴 했는데 레깅스에 반바지 입으시는 분들 많았잖아요.
아, 예.
작년만 해도. 뭐 올해가 그게 또 유행이 된다면 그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이 신발에.
제가 봤어요. 그거 헬스장에서 이거를 신고 말하신 그 레깅스에 반바지 입고 운동하신 분 봤는데 어, 이뻐요.
어. 음. 어, 이쁠 것 같아요.
네, 이뻐요.
스키니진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항상 이렇게 곱창 주름 져가지고 요 정도까지만 덮어가지고, 예.
음,
너무나 다양할 것 같은데 진짜 스타일링이 얘는.
맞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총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총평입니다.
지극히 개인적입니다.
예.
지난 화 때 에디터님이 오 점 주셨죠, 블레이저에. 뭐 한번 가보죠, 이것도.
아, 블레이저는 지-, 내가 저번에 나한테 그랬잖아. 주시면 안 가질 거예요 그랬잖아.
네.
근데 내가 그때 당황을 하더라고. 근데 지금 얘기할 수 있어요.
<laughs>
저도 안 가져요. 그 정도로 난 블레이저가 너무나 최악이었어.
음,
자, 어쨌든 총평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디자인에서 팔 점 줄게요. 네, 팔 점.
어, 후하게 좋네.
제가 팔 점을 준 이유는 이지 칠백이 그 새로운 색상이 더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스태틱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약간 좀 이렇게 투명하게 해가지고 나오는 그 제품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그 제품이 좀 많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팔 점.
어, 저는 육 점.
육 점.
예.
아까 그렇게 좋아하시더니 <laughs> 왜?
<laughs> 너무 예뻐요.
네.
너무 예쁘고 진짜 난 들어가서 내 사이즈 맞으면은 살 거예요. 근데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유행 탈 것 같다. 너무나 강력하게 유행 탈 것 같은 스멜.
음.
삼백오십도 뭔가 멋없는 사람이 요즘에 신는 것 같아서 싫다.
아.
하나는 너무 이쁘지만, 역시 전제가 깔리는데 너무 이쁘지만 트리플 S의 향기가 요 부분은 아, 그리고 꼭 트리플 S뿐만이 아니라 옛날에 라프 시몬스 살짝 나고, 그냥 요즘 유행하는 거 한번 다 때려박아보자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들어서, 이게 너무 트리플 S 같다니까?
음. 음.
트리플 S 같은데 그냥.
음.
어쨌든 저는 그래서 디자인에서 육 점. 이번에 착용감.
저는 착용감은 구 점 드릴게요.
어, 뭐 칸예 빠네.
네. 왜냐면은 제가 엔엠디가 가장 편했거든요. 엔엠디랑 동급으로 편한 건 아닌데 그만큼 편해가지고.
저도 팔 점.
음.
네, 뭐 아까도 언급했지만 가장 마음에 드는 게 굽이 있다는 거. 키가 좀 컸으면 좋겠다. 어, 에.
저희요? 저, 저, 아, 저 엄청 만족해요, 지금.
나랑 비슷하잖아요. 왜 그래요? 자, 이제 마지막 스타일링 점수.
스타일링은 저는 육 점 드릴게요.
어, 왜 갑자기? 뭐 하나는 깎, 깎아야겠다 싶어서?
<laughs> 그렇기도 하고 아무데나 다 어울리는 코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왠지 여기에 막 그냥 흔히 입는 뭐 청바지라던가 이런 걸 코디했을 때 그만큼 예쁘게 나올지가 의문이에요.
예, 예. 음. 맞아. 어.
육 점.
받아서 어, 저는 칠 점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핏에 대해서는 정말 다 어울리는 게 맞아요, 내가 봤을 때. 근데 약간 레드 계열이나 뭐 블루 계열 이렇게 좀 비비드한 컬러 상상을 해봤거든요.
네. 음.
구려요.
어.
어, 뭐 무슨 옷을 때려 박아도 잘 어울릴 것 같다.
네.
컬러링 때문에 좀 아쉽다.
음.
그래서 칠 점.
네.
어, 저번에 오프화이트 어, 블레이저 리뷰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달라고 저희가 이제 했는데 궁, 궁금한 게 없으신가 봐요.
그러니까 요즘에 뭐 집집마다 오프화이트 하나 정도는 갖고 있나 봐요.
음, 음.
그래가지고 뭐 <laughs> 아니 저런 걸 왜 또 물어봐?
네, 우리는 근데 뭐 지금 막 뭐 이런 집중적인 반응을 바라고 하는 거는 아니니까. 어,
그러니까 저희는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솔직한 리뷰들을 좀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네. 어쨌든 아, 나는 살 의향이 있어요, 정말.
진짜 강추해요, 저는.
예, 사고 싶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 마치도록 하고 뭐 다음에는 어떤 제품을 해볼까요? 뭐.
음.